신난다. 열차야. 와우, 건널목. 이제 열렸다. 오케이, 가자. 굴떡. 꿀떡. 와, 넘어왔습니다. 와우. 저희가 맞겠지? 갈림길이다. 일로 가야 되느냐? 일로 가야 되느냐? 고민이군. 아, 이쁜 동네인데. 아, 야. 내 느낌이 근데 왠지 재개발 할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. 그렇지 않나? 이 길이 맞는 것 같아. 또 갈래길이 나왔는데, 오케이. 가봅시다.
저기 막 돈을 떠나서 이 단체에도 좀 들어가서 활동 좀 하고
니는 거기 나오면 안 돼.
사람은 안
이러면
네.
찍는 거야.
밝아지고 또 시간 이제 그 관념이 좀 좋아지잖아요.
사람은 안 찍어.
맨날 집에 있으면
네네.
핸드폰 들고 나서 서울에서 부산까지 걸어와.
게임만 하고 낮가방이 바뀌고 하니까 햇볕도 못 보고.
그렇죠. 아, 저도 그래요. 저도 그랬어요.
<laughs>
예. 야, 야, 예.
어휴, 뭐야 이거.
오늘은 혼밥이 아닌 건 당연하거니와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.
별거 다 오네, 별거 다 와. 야, 너
제가 제 팔자에 지금 저녁 팔자에 <laughs> 이렇게.
드세요. 너가 있었어요?
예, 우리 옆에 언니도 마찬가지죠?
아니 저거 곤충.
네, 맞습니다.
네, 지금 뭐 이게 뭐더라 이게?
뭐 떨어졌어?
이게 웬 복이냐.
아, 곤충이 날아가다가
고추 잡채, 그 다음에
음.
머리를
여기다
탕수육,
원상 복격을 하네.
놔봐.
벌레가
파닭, 파닭 여기 있다, 파닭,
여기다 자폭했어? 자폭했어?
자포한 게 아니라
만두.
응.
먹으려고 왔어.
아무튼 감사합니다. 옆에 계신 분. 네, 네, 얼굴은 제가 뭐 <laughs> 공개는 못하지만 <laughs> 감사합니다. 앞에 언니 많이 드세요.
네,
네, 네. 아버님 감사드립니다.
예, 아유, 예.
많이 안 나오네요. 지금 하도 황송해가지고. 어머님도 감사합니다.
네, 많이 드세요.
네.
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. 아, 그렇게 말씀하시면 제가 자주 올 수도 있어요.
네, 자주 오세요.
<laughs> 다, 저 숯불도 구워서 드신다고.
예, 예.
아, 우리 그때도 한번 또.
네, 한번 숯불 때 오세요.
아, 알겠습니다.